안녕하십니까. 여기는 FAKOHAUS 독일 건축기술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FAKOHAUS에서 개발 중인 소형주택 표준 모델 시리즈 타이니하우스의 실제 실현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 주택은 저희 FAKOHAUS가 강원도 삼척에 지은 단층 ALC 블록 주택으로 모듈화 설계, 단순화된 구조, 반축공사 방식을 통해 합리적인 비용으로 시공된 타이니하우스의 첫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 1편에서는 소형주택 FAKOHAUS 타이니 시리즈 개요와 삼척 ALC주택의 ALC 블록 및 슬라브 패널을 활용한 구조 시스템, 그리고 골조 공사에서의 핵심 디테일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곧 업로드될 2편 ALC 지붕 및 기와 공사도 시청 부탁드리며 현재 준비 중인 타이니하우스 표준 모델 시리즈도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FAKOHAUS가 제안하는 타이니 표준 모델 시리즈는 10평에서 25평 규모의 소형주택으로 경제성과 기능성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솔루션입니다. 왼쪽의 타이니 클래식은 실용적인 단층형 구조로 시공이 간편하고 유지관리도 효율적입니다. 오른쪽의 타이니 에틱은 다락 공간을 활용해 보다 넉넉한 추가적인 공간과 활용도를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이 두 모델은 농가주택, 주말주택, 게스트하우스, 1, 2인을 위한 소형주택, 그리고 별채 등 다양한 용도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FAKOHAUS 타이니 시리즈는 공간은 작지만 삶의 질은 풍요롭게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소형주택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곧 타이니 클래식 시리즈의 25평형 표준 모델부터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공사비를 절감하려면 단순히 저렴한 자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택의 품질을 유지하면서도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먼저 전체적인 절감 조건을 충족하면서도 주택의 구조적 안정성과 단열성, 쾌적성과 건강성, 내화성과 미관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핵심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주택의 규모를 최소화해 소형주택으로 계획하는 것입니다. 둘째, 외형과 구조를 단순화하여 설계와 시공 모두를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이고, 셋째, 시공사는 주요 구조와 마감을 맡고 건축주는 일부 공정을 직접 관리하는 반축공사 방식으로 예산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규격화된 모듈 설계를 통해 자재 낭비를 줄이고 공정을 단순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 고품질이면서도 예산에 맞는 주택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FAKOHAUS 타이니 시리즈 중 25평형 클래식 모델로 삼척에 실제로 시공된 ALC 주택입니다. 건축주님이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배치 계획을 바탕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전체 면적은 약 84.46제곱미터, 즉 25.5평형 규모이며 부부나 1, 2인 가구가 거주하기에 충분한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효율적인 모듈 설계로 구성되었으며 거실과 주방, 식당이 하나의 넓은 공간으로 연결되어 개방감을 줍니다. 침실은 20제곱미터 가까이 확보돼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며 욕실, 현관, 기계실 등도 기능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심플한 형태의 박공지붕 주택이며 아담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평면 구성은 단순한 구조 덕분에 시공이 빠르고 자재 낭비가 적어 공사비를 절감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가 작업한 이 삼척 ALC주택의 3D 디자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척 ALC주택은 공사비 절감을 위해 반축공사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 계약 방식은 건축주와 시공사가 공사를 나누어 분담하는 형태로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효율적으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의 품질 확보를 위해 모든 공정을 건축주가 직접 맡는 것은 권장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FAKOHAUS는 주택의 성능을 책임질 수 있는 최소한의 핵심 공정만을 계약 범위로 정하고 있습니다. 왼쪽 이미지처럼 계약서는 명확한 역할 분담의 상징이며, 오른쪽 표를 보시면 FAKOHAUS가 책임지는 공정은 구조와 단열의 핵심이 되는 ALC 골조공사, 지붕 단열, 기와 설치, 외벽과 실내 마감까지 포함됩니다. 특히 ALC 시스템 설계와 도면 기술 분석, 시공 세부 계획 등 건축 엔지니어링 단계부터 함께하며 결과적으로 품질을 확보하면서도 비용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슬라이드는 삼척 ALC주택의 반축공사에서 FAKOHAUS와 건축주가 각각 맡은 작업 범위를 정리한 것입니다. 좌측은 저희 FAKOHAUS가 책임지고 수행한 공정입니다. 먼저 건축 엔지니어링 부분으로 저희가 주택의 전체적인 건축 기술 시스템을 분석 결정하고 이에 따른 건축 도면, 시공 상세도 제작, 그리고 공사 수량 산출 및 세부적인 공사비 견적 작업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ALC 골조 시공, 지붕 단열과 기와 설치, 외벽과 실내 마감까지 주택의 품질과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작업을 집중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우측은 건축주가 직접 진행하신 공정들입니다. 사전 행정 절차부터 기초공사, 창호, 전기, 설비 조경까지 건축주의 일정과 예산에 따라 유연하게 진행된 부분들입니다. 이처럼 역할을 명확히 나누어 비용은 줄이고 품질은 유지하는 효율적인 건축이 가능했습니다. 쌍방의 작업 범위와 저희 FAKOHAUS의 공정별 건축 시공 상세, 건축 자재 종류 및 규격, 그리고 주택 건축 도면, 상세 건축 공사 견적 내역서 등을 종합한 견적 기준서를 작성하여 건축주에게 설명 후 제공하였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참고로 주택공사의 계약 방식 세 가지를 비교한 표입니다. 왼쪽의 턴키 방식은 모든 공정을 시공사가 책임지는 구조로 품질 보장과 일정 관리가 수월하지만 공사비 단가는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반축 공사 방식은 시공사와 건축주가 역할을 나누어 수행하여 예산을 절감할 수 있고 품질도 어느 정도 확보 가능합니다. 다만 공정관리와 AS 범위는 제한되기 때문에 협의가 중요합니다. 집을 짓기 전에 본인의 집을 짓기 위한 총 건축 예산을 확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공사 중에도 이 예산을 쉽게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산 관리 측면에서는 완축공사 방식이 가장 확실합니다.
마지막으로 건축주 직영 방식은 건축주가 모든 것을 직접 관리하는 형태로 유연한 예산 운영이 가능하나 전문성과 경험이 부족하면 오히려 공사비가 증가하고 품질 저하, 일정 지연 등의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경우를 간혹 보고 있습니다. 저렇게 지을 바에야 차라리 우리가 독일 건축자재를 사용하여 완축공사를 하는 것이 더 공사비가 덜 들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곤 합니다. 따라서 반축공사나 직영공사를 선택할 경우 건축주의 자격 요건과 역량에 대한 냉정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 슬라이드는 삼척 ALC주택의 핵심 설계 전략인 ALC 블록 규격 기반의 모듈 설계를 보여줍니다. ALC 블록은 기본 규격이 길이 600mm, 높이 200mm, 두께 350mm를 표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듈에 맞춰 벽체 길이, 창문 크기, 그리고 개구부 사이 간격을 계획함으로써 현장 절단을 최소화하고 자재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왼쪽 도면은 실제 삼척 주택 평면에서 각 벽체와 개구부가 300mm 모듈 단위로 설계된 사례입니다. 이렇게 계획된 모듈 설계를 통해 정밀 시공이 가능하고 시공 속도 또한 빨라지며 결과적으로 공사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삼척 ALC주택의 입면 설계가 ALC 블록의 수직 모듈에 맞춰 정밀하게 계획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벽체의 처마 높이는 블록 13단, 즉 2600mm로 설정되었으며 모든 창문 높이와 위치도 200mm 단위로 모듈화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수직 모듈을 기준으로 창과 개구부의 위치를 계획하면 현장 절단 없이 블록을 그대로 쌓을 수 있어 시공성이 높아지고 자재 손실과 인건비도 함께 줄일 수 있습니다. 삼척 ALC주택은 단면도에서 보실 수 있듯이 ALC 지붕 슬라브 패널을 사다리꼴로 설치하였습니다. ALC 슬라브의 표면은 매끈하여 별도의 천정 없이 스프레이 플라스터로 마감하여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처마에서 경사 부분에 설치되는 ALC 패널의 장수를 조절하면 실내의 천정 높이도 같이 조절됩니다. 사다리꼴로 인해 용마루 아래 생기는 공기층은 추가적인 지붕 단열 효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석고보드로 천정 작업을 할 필요가 없어 천정 작업비를 절감할 수 있고 ALC 슬라브 패널 설치 등 후속 지붕 작업이 경사 지붕에 비해 용이하고 작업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독일 ALC 주택에서도 흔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사다리꼴로 설치된 ALC 패널과 실내에서 본 노출된 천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도면은 삼척 ALC주택의 지붕 슬라브 패널 분할도입니다. 중앙 내력벽을 기준으로 좌우 벽체 폭을 동일하게 설계해 모든 패널 길이가 같아졌습니다. 그 결과 패널 종류가 단순해져 현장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고 양중과 설치 시간도 줄어듭니다. 또한 공장 생산성도 함께 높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건축 상세와 같이 지붕은 ALC 슬라브 패널만으로는 단열 기준을 충족시킬 수 없어 추가적인 단열재가 같이 사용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단열재는 그라스울 매트를 사용했고, 그리고 양단 테두리 링 빔의 열교 방지를 위해서는 독일산 발수 처리된 미네랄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용마루 부분과 ALC 패널이 사다리꼴로 설치하기 위해 중간에 꺾이는 수평 부분, 그리고 패널의 길이 방향 양단과 중간 부분은 링 빔을 설치해야 합니다. 지붕 공사에 대해서는 곧 업로드 예정인 2편 지붕 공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ALC주택의 골조공사에서 창문과 문의 상부 하중을 부담하기 위한 인방을 설명하면, 저희는 창문이 상인방과 창문 하단에 설치하는 하인방 모두를 ALC 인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창문 하부의 인장과 전단 응력에 의한 균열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창문 하단의 ALC 조적 시 ALC 수평면에 홈을 파고 철근을 매립하고 시멘트 몰탈로 충전하여 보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현장 작업이 번거롭고 연속되는 조적 작업이 불가합니다. 또한 시멘트 몰탈 충전으로 ALC 벽체면의 동질한 단열 성능이 발현되지 않습니다. 물론 비용은 절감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창문 아래 ALC 하인방이 설치된 현장 사진과 시공 상세 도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ALC 외벽 두께가 350mm인 경우 두께 100mm의 ALC 인방을 뉘어서 두 장을 설치하여 ALC 블록의 수직 모듈 200mm를 맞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ALC 외벽에 경량 단열 플라스터 마감재인 알시톱으로 미장 마감할 때 base coat 미장 시 전면에 universal mesh로 보강합니다. 그리고 창문의 네 군데 모서리에는 또다시 대각선 mesh로 이중 보강합니다. 이때 대각선 mesh의 mesh 방향이 그림과 같아야 mesh가 인장 및 전단 응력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독일의 ALC 인방 종류 및 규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ALC 인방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고 국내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ALC 인방과 높이가 124mm로 낮은 평인방 인장보가 있습니다. 이 평인방 인장보는 확실하지는 않지만 국내에서는 생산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ALC 인방은 내력용 인방과 비내력용 인방이 있는데 하중을 부담하는 내력용 인방은 길이가 1250에서 2250mm까지 생산됩니다. 인방의 양측 걸침 깊이를 고려하면 최대 창문의 폭은 1750에서 1800mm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께는 175, 200, 240, 300, 360mm이고 높이는 249mm로서 독일의 ALC 블록 높이와 동일합니다. 비내력용 ALC 인방은 주로 실내문을 위한 것으로 길이는 1250mm, 두께는 75, 100, 150mm 종류이고 높이는 동일하게 249mm입니다. 다음은 평인방 인장보인데 약간은 전문적인 설명이지만 ALC 인방과 같은 양단에서 지지되는 단순보의 경우에는 보의 단면에서 하단은 인장측이고 상단측은 압축측이라고 하여 각각 인장력과 압축력을 부담하는 원리입니다. 이 ALC 평 인방 인장보는 단지 인장 응력만을 발현하는 목적이고 그 위에 조적되는 ALC 블록이 압축력을 부담하여 단순보의 역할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 경우 보다 더 큰 개구부 폭까지 가능합니다. 이 평인방 인장보는 배근 방식에 따라 A타입과 B타입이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이 ALC 평인방 인장보는 독일 건축허가위원회 DIBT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바로 전에 업로드한 포로톤 주택이 튼튼하고 따뜻한 이유에서 독일 제3의 감독기관에 의한 품질관리 시스템을 설명드린 것과 같은 이 인방에 대한 5년 유효기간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앞에서 저희가 사용하는 창문 아래 ALC 하이 인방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독일의 ALC 평 인방 인장보를 참조한 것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창문 상단에 이러한 방식으로 ALC 인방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독일 DIBT로부터 허가를 받을 때 엄격한 보강근 배근 설계 기준과 ALC 자체의 밀도, 압축 강도, 열전도율에 대한 세부적인 규정과 압축측을 담당하는 상부 ALC 블록의 최대 조적 높이, 조적 방식에 대한 상세한 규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삼척 ALC주택의 거실 창은 폭이 3.0m입니다. 이 경우 독일의 최대 창문 폭을 넘는 크기로서 저희 파코하우스는 저희 ALC 표준 시공 상세 도면과 현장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ALC 인방을 더블로 설치하고 그 하단에는 스틸 T바를 설치하여 보강합니다. 이제까지 저희 FAKOHAUS가 반축공사로 진행한 삼척 ALC주택 1편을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주택의 용도, 가족 구성원 등을 감안하여 굳이 큰 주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을 위한 소형주택 사례를 보여드렸고, 2편에서는 지붕 공사편과 3편 내외부 마감 공사편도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또한 소형주택 표준 모델 FAKOHAUS 타이니 시리즈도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많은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